95페이지 30번. 자, 첫 번째. 이 문제를 보고 그냥 사각형을 그려서 이걸 보면서 하는 게 제일 좋아. 둘레의 길이가 40이라고 돼 있어. 근데 가로의 길이를 물어보니까 여기 x하고 여기 y 하면 되겠네. 그럼 2에다가 x 플러스 y 가, 가, 세, 세 이렇게 하면은 그게 40이라는 거잖아. 벌써 식이 하나 나왔죠. 두 번째 갑니다. 얘를 변형하겠대. 가로의 길이를 더 늘리겠대. 더 길게 그리면 되지. 세로의 길이는 두 배 더 길게 하면 되겠네. 이렇게 해서 두 개 만들어. 그러면 제가 말한 대로 그냥 해. 2 늘린다며. 두 배가 되게 하기 때문에 이렇게. 그럼 이거 가지고 다시 둘레의 길이 구해주면 되는 거잖아. 얘 둘레의 길이 구해주자. X 플러스 2에다가 2y를 한 다음에 또 두 배를 하면 되죠. 되겠지? 근데 이걸 하면 얘의 2분의 3배가 된다고 했으니까 40 곱하기 2분의 3이 되는 거잖아. 되겠죠? 이거 두 개를 연립해주면은 답이 나오죠. 이 문제 외우면은 이 문제 똑같이 나와? 안 나온다고. 그림을 그려서 이걸 분석해서 식을 만들자를 공부해줘야 되는 거야.